중생이라는 것은 거듭날 중, 날생, 새롭게 태어난 것을 중생이라 그럽니다. 오늘 본문은 새로운 창조 사역에 있어서 중생시키는 성령의 사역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오늘 나눌 텐데, 성령은 원창조 때, 원창조와 재창조를 나누는데, 원창조는 우주 만물을 창조했을 때, 재창조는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죠. 그러나 재창조 사역은 예수의 초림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왜? 우리가 새롭게 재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창조 때 성령께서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프. 땅이 이 알을 품는 토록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에게 영적 어두움과 영적 죽음이 들어왔을 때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준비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 나타났다. 사실 요셉과 마리아는 아직 동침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요셉은 두려워합니다. 왜? 간음죄잖아요. 마태복음 1장 예수의 족보에 든 사람 다 간음한 자들이에요. 마리아까지 5명이잖아요. 마리아도 엄밀히 말하면 아니 남편이 없는데 애를 임신했다는 거예요. 그게 두려워해서 그 관계를 끌려고 그럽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 할렐루야. 이처럼 성령께서 새로운 생명을, 성령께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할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 사역에 있어서 성령이 실제적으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꿈, 계획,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모든 것은 위격에 있어서 성령이 하신다는 거예요. 위격에 있어서. 성령만 한다면 이단이에요. 문제가 생기지만 위격에 있어서. 그러면 위격에 있다는 것은 성부 하나님의 계획, 성자 예수 이루심, 성령의 교통적용. 물론 분리할 수 없고 연합할 수 없고 동등한 영광, 동등한 권능, 이러한 삼위일체적 위격이지만 모든 결과물을 이루신 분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백성이 중생을 위한 하나님과 효과적인 교통하여 영적 생명을 성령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통해서 우리가 중생에 이르도록 그 모든 요소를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이 모든 유익한 것을 주셨는데 그 예수와 우리와의 묶는 띠가 성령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처럼 중생은 언제나 성령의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사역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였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지도자 정도면은 대단한 실력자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틀려요. 그냥 성경을 달달달 외울 정도예요. 이 유대인의 랍비들은 이 법에 대해서 구약 성경을 거의 외우다시피 합니다. 왜? 그들은 계속 검은 옷을 입고 검정 모자 쓰고 계속 성경만 읽어요. 근데 중생이 어떻게 되는 걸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교회는 다니지만 성경은 특별 계시거든요. 유대인들 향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지만 오늘날 우리들을 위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 역시 교회는 다니지만 중생이 뭔지 오늘 이 니고데모 몰랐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니고데모 어떻게 이해하냐면 거듭난 중생을 나이가 먹어서 중생이란 뭐라 했어요? 다시 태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니고데모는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나온 걸로 착각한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중생했을까요? 성경에 분명히 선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중생은 언제나 전적인 성령의 사역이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읽었던 3장 5절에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그래요. 또한 요한복음 1장에 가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보신 것처럼 당시에 최고 지도자였던 이 니고데모마저도 중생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 애매하게 알고 있잖아요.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내가 예수 믿으면 된다 하지만 이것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얘기해요. 그 예수께서 구원하신 모든 유익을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우리가 중생하도록 실제적으로 역사하신 분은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지금 기도 제목이 있잖아요. 성령이 한다는 거예요. 우리 다 설교해 왔어요. 금요 기도에 오신 분들.
구하라 구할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려 열린다는 거예요. 이미와 아직의 중간 시대 신적 보증을 오신 분이 성령인데, 그러면 이 신적 보증 오신 성령에 대한 연구를 아마 누가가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왜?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기 때문에. 또 실질적으로 사도 중에 누가같이 좀 지적으로 높은 사람이 없어요. 누가가 의사였잖아요. 그 당시에. 그럼 누가는 뭘 하느냐? 구하라 구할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 두드려 열린다는 거예요. 생선을 달라는 적에 뱀을 줄 자 없고 떡을 달라는 적에 돌을 줄 자 없다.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주시거든. 물론 다른 성경은 뭐라냐면 하물며 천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냐 그래요. 그러나 누가복음은 구체적으로 천부 아버지께서 뭘 주신다? 성령을 준다. 성령을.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을 실제적으로 일하신 분은 성령이라는 거예요. 돈이 필요하죠, 여러분. 돈이 그냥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장로님이 지금 물건을 만들고 있어요. 하나님, 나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어떻게 합니까? 성령이 똑같은 약이라도 효과 있게 만들고, 장로님이 한 말씀 했을 때 성령이 그 상대 고객이 믿어지게 하고, 또 그게 소문나게 하고, 또 풀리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실제적으로 응답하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과 아들의 중보 사역을 연결하는 유효적이고 직접적인 요인이 바로 성령이라는 성령. 그러니까 존 오웬 목사는 성령의 사역을 제해버리면 기독교 뿌리가 흔들린다. 조용기 목사 간증을 들어봤거든요. 대조동에서 개척을 했어요. 근데 조용기 목사하고 최자실 목사하고 동기예요. 근데 조용기 목사는 전도사잖아요. 최자실 목사는 권사였어 그때. 근데 이제 이 전도하러 다니는데 최자실 목사가 설교를 하면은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최자실 권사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최자실 권사가 기도하면 병든 자가 낫는 거예요. 그럼 조용기 목사는 원래 똑똑했다고 그래요. 그분이 5개국을 하신 분입니다. 자기는 전도사인데 자기가 기도하면, 자기가 설교하면 듣지도 않아, 성도들이. 여기 뭐 청계천 이런 데 전도하러 다녔대요. 그게 이상하다 느꼈다는 거예요. 가만히 봤더니 성령의 역사를 하던 성령의 역사. 그때부터 조용기 목사가 성령 사역을 붙들었다고 해요. 이미와 아직의 시간적, 공간적 초월성은 성령이 하거든요. 예수님이 직접 얘기하잖아요. 내가 올라가는 게 너에게 유익할 것이다. 왜? 성령이 오면은 시간과 공간에 초월적으로 실제적으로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오면 너에게 더 유익이 될 것이다. 내가 올라간 것이 너에게 유익이 될 것이다. 성령이 오면 나에 대해서 생각나고 기억나게 할 것이다. 성령이 오면 너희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것이다.
물론 여러분들이 얘기 잘해야 돼. 위격에 있어서 전제를 해줘야 돼. 그렇지 성령만 다 해버린다면 그거 이단입니다. 그래서 내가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이 하시되 실제적인 성령이 한다는 거예요. 여전히 동등한 영광, 동등한 권능이에요. 주도적으로 역사하시면 성령이라는 거예요. 좀 더 부드럽게 하면 대표적으로 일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디도서 3장 6절 7절에 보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주어 우리로 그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은혜를 입은다는 거예요. 성령을 통하여 은혜를 입어야 우리가 상속자가 된다는 거예요. 상속자 후사, 양자 영을 받아서 아바 아버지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능력이에요. TNT 1톤 분량. 우리 주님이 얘기하자. 너희들 제발 일하지 말어. 기다려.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1장 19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한 줄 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가 구원에 이르게 한 줄 안다. 에베소 1장 13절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본성이 효과적으로 회복되고 우리의 중생의 죄 씻음이 일어나고 죄를 깨끗이 성령이 씻어주고 우리를 정화하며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사역, 성령의 사역. 그래서 성령은 우리를 중생시키시는 분이시요 중생의 창시자다, 이렇게 존 오웬 목사님 얘기를 했어요. 성령이 중생을 실질적으로 시키시고 중생의 창시자다. 우리의 영혼의 의사가 되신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본성을 싸매주시고 부패한 본성을 보여주고 또한 우리를 교정시켜주고 교회를 가르쳐주시고 우리의 병든 이성을 내적으로 치료하신다 그랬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피 흘리시고 다 이루었다고 올라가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간단히 생각해 봐요. 그 유효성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냐고요. 그래서 존 오웬 목사는 성령의 사역을 부인하는 기독교 뿌리가 흔들린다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예수께서 이 구원을 이루었잖아요. 우리 죄 씻음을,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심을 실제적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서 확증으로, 신적 보증으로 역사에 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사랑과 아들의 중보 사역을 연결하여 효과적이고 직접적인 요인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물론 김홍전 목사는 성신이다. 그 성령이 하나님이다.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위격에 있어서 우리는 성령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성령이 여러분 안에서 함께 동행하고 성령이 우리의 말할 수 없는 탄식을 빌어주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본성이 유효적으로 회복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중생의 죄 씻음이 우리 안에 효과적으로 나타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죄악이 씻어주고 우리의 영혼이 정화되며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이 생각나게 합니다. 성령이 기억나게 합니다. 성령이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되게 합니다. 성령이 좋은 사람 만나게 해요. 성령이 내가 말을 했는데 상대가 오해 안 가도록 만들어줘요. 성령이 누가 좀 기분 나쁘게 소리를 해도 내가 기분 좋게 들을 수 있도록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이처럼 실제적인 이 성령이 우리 안에서 중생의 역사를 이루어간다는 이 믿음 안에 여러분 더욱더 성령을 사모하시고 인정하시고 성령님과 동행한 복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